해가 진 한강 그리고 뿌링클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, 저는 아르바이트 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저는 준비가 다 끝났어요. 어, 이쪽으로는 어차피 카페에서 일하면서 마스크 쓰기 때문에 안 합니다. 제가 요즘에 또 턱이 너무 많이 나요. 그래서 여기는 화장을 잘 안 해요. 카페 매니저님께서 휴가를 가셔가지고 오픈부터 마감까지 혼자 하거든요. 그래서 오늘 한번 그 과정을 찍어보겠습니다. 세세하게는 못 찍을 것 같고 잠깐 잠깐 카메라를 켜볼게요. 이렇게 입었어요. 그러면 출발해볼게요. 조금 늦어서 서둘러야 될 것 같아요. 여러분, 저는 옷 다 갈아입었고 이제 오픈 준비해볼게요.
일 번 고객님 음료 나왔습니다.
미리 미리 어? 좀 꺼내가지고 이 언제 프로 유튜버 되겠노 이거?
조용해. <laughs> 조용해.
언제 프로 유튜버 되겠냐고. <laughs> 이거
아, 우리 집 커피 맛인데.
맞지? 음,
음.
맛있다.
대박인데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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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.
야, 얄미이 먹어봐. 음, 미쳤어. 진짜 맛있지? 마스카라 하나 닦고 말하세요. 점으로 보이세요? <laughs> 마스카라 번진 걸로 보이세요?
찍은 점이요. 찍은 점으로 보이거든요.
이렇게 놔두면 돼?
아, 이거 시럽을 이렇게 해줬구나. 혹시나 너 너무 연할까봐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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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시럽이라니.
아, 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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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샷.
카페에서 알바하시는 분 맞으세요?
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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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샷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 저는 오늘 생일입니다. 꺄! 저는 일단 오늘 카페 알바가 있어요. 카페 알바 갔다가 바로 친구 만날 것 같아요. 오늘 한번 일상을 담아보도록 할게요. 좀 이따 봐요.
아,
와.
다다단.
<laughs> 뭐야?
짜라라란.
와! 야, 뭐야.
귀엽지?
이거 제작 케이크였어?
귀엽지? 어.
어, 너무 귀엽다.
아니, 별의별 문구를 다 생각하다가.
어, 케이크 너무 예쁘다.
짜자잔.
이야, 미쳤다. 어떡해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현지의 마지막 이십 대 생일 축하합니다.
소원 빌게. 아, 찍어주십시오. <laughs> 한 장만 찍을게.
나도 지금. 하나, 하나, 둘, 셋. 저녁에 한강 가서 먹자.
너무 귀엽다. 소원 빌었어. 소원 빌고 싶었는데.
어, 잘했다, 잘했다.
고마워.
잘했다.
역시.
현지야.
역시 내 친구. 신이 말할 거 있다. 뭐. 내 서울에 있는다?
어,
내 서울에 있게 돼서 나 너무 좋아.
다행이다.
너무 좋아.
일단 결정이 돼서 좋지.
어, 이 결정보다 왜 이렇게 좋은지 모르겠어. 그냥.
이유가 있겠지, 네 마음에 뭔가.
어.
저희 뿌링클 시켰어요. 뿌링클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해가 진 한강. 그리고 뿌링클.
음,
음, 야,
음, 맛있어?
개맛있어.
음.
헐! 여러분 미쳤어요. 개맛있어 보여.
음. 미쳤다.
오, 대박! 미쳤다.
음.
대박.
음.
음. 물 진짜 맑아. 물 확대.